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공략해드릴 거는 갓 오브 곡괭이의 최강 무기인 화사장력 곡괭이를 어떻게 쉽게 얻냐, 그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얻는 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좀 쉽게 얻는 법을, 네, 저는 고인물, 원래는 이걸 쓰고 가야 되는데, 저는 곡괭이만 들고 가겠습니다. 자, 곡괭이만 들고 가서 깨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런 데서 기를 채우고 가야 돼요. 네, 기를 채우고 가야지 아주 쉽게 깰 수 있어요.
자, 처음에 오면은 다리가 끊어져 있는데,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서 올려치기를 두 번 써주시고, 여기서 올려치기 써주시면 여기로 오거든요. 그러면 때려서 다리 끊으면 돼요. 여기서 차지를 써줘요. 요 하나 둘 이렇게 보셨죠? 이렇게 와주시면 되고요. 아까 곡괭이 말고 그거를 들고 와야 되는데 저는 이걸 외웠기 때문에 네, 여기로 와주셔가지고 이제 여기는 그냥 감이에요. 그냥 내려올 때 타이밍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네, 이렇게 쉽게 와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하면 위에 벽돌이 내려와요. 그래서 그냥 1, 2, 3 이렇게 누르면 벽이 뚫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방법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이제 이렇게 그냥 밑으로 이렇게 더블 차지로 더블로 치기로 온 방법이 있고, 그리고 그냥 딱히 상관없는데 여기 위로 올라와서 차지 써주셔도 되고, 이 부분은 편집하고, 자, 여기까지 오셨다면 이제 끝입니다. 그래서 그냥 차지 써주시면 끝이에요. 네, 다 부서지고 앞으로 가시면 화사장력 곡괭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이, 어이.